12월은 연말 모임이 많은 달이다. 그런 면에서 사당은 사람들이 모이기 좋은 곳이기도 하다. 오늘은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지인들을 만나기로 했다. 마지막까지 강남이냐 사당이냐를 놓고 저울질했으나 사당 쪽이 가까운 인원이 많아 여기에서 보기로 했다. 근데 문제는 약속 시간이 다가오는데 아직 갈 곳을 정하지 않았다. 그렇게 부랴부랴 알아보다가 찾은 곳이 여기다. 약간 프라이빗한 공간의 맛집을 찾으려 했으나 6명의 인원이 들어갈 만한 곳을 찾기는 쉽지 않았다. 그리고 맨날 먹는 게 고기라 고기는 또 먹고 싶지 않았다. 그렇다고 아무거나 먹을 수는 없었다. 갑오징어 요리하는 곳은 흔하지 않아서 한번 와봤다. 우리는 갑오징어 불고기 소자와 갑오징어 전골 소자를 주문했는데 뒤쪽으로 넘겨보니 서브 메뉴도 많다. 그리고 소주가 4,000원인 게 아주 마음에 든다. 깔끔하게 나온 기본 찬들을 보고 있으니 갑오징어 불고기가 나왔다. 일단 빨갛게 잘 볶은 갑오징어는 매우 먹음직스러워 보인다. 갑오징어는 아주 큰 놈인지 통통하고 살이 잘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보기에는 아주 매콤해 보이는데 먹어보면 전혀 맵지 않고 딱 적당해서 누구나 좋아할 맛이다. 갑오징어 또한 두꺼워서 그런지 씹는 식감도 좋고 쫄깃쫄깃한 것이 전혀 질기지도 않고 맛있다. 뒤이어 나온 전골 또한 갑오징어 불고기의 영향 때문인지는 몰라도 맛있겠다 생각했는데 국물의 깊은 맛은 많이 느껴지지 않아 생각보다는 평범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게 이 볶음밥인데 위에 뿌려진 눈꽃치즈는 시각적으로도 식욕을 불러 맛이 배가 되는데 한몫하는 것 같다. 우리는 볶음밥까지 맛있게 먹고 2차를 가기 위해 일어났다. 갑오징어 불고기는 또 와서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었다. 12월 30일, 이제 올해도 끝나간다. 가장 우울해지는 시기이기도 하다. 나이는 먹기 싫은데 맛있는 건 또 먹고 싶다. 오늘은 사당역 13번 출구 쪽으로 왔다. 오늘은 또 무엇을 먹을까? 그것이 문제로구나. 유일하게 고민하는 문제다. 회랑 조개찜 중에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다가 회를 잘 못 드시는 형님이 계셔서 조개찜으로 정했다. 사실 널널할 줄 알고 예약을 안 했다. 근데 자리가 없는 걸 보고 큰일 났구나 생각하고 있을 때 아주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자리를 주셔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모른다. 우리는 조개전골 4인을 시켰다. 점심때만 칼국수를 파는 듯한데 비싼 느낌이다. 어떻게 나오는지 조금 궁금하긴 하지만 칼국수를 썩 좋아하지 않는 나로서는 먹으러 올 일은 없을 듯하다. 조개전골이 나왔는데 상호 그대로 조개밭이다. 전복, 새우, 오징어, 오뎅, 가리비, 키조개, 굴, 홍합 등등 다양한 해산물들이 상당히 푸짐하게 나온다.
그렇게 잠깐 보여주시고는 뚜껑을 닫아버리신다. 이오리가 남자를 꼬시는데 걸리는 시간 10분, 전자레인지에 카레 돌리는 시간 3분, 그렇게 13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찜통에서 해산물들을 찐다. 우리는 그 사이에 뭘 하냐? 뭐 하긴 술이나 마셔야지. 기다리는 동안 술안주로 오징어 튀김과 만두가 나오는데 요 기본 안주마저 상당히 괜찮다. 오징어 튀김은 말할 것도 없고 의외로 만두가 보이는 것에 비해 속이 꽉꽉 차있고 맛있었다.
아유.
그렇게 술을 마시고 있으니 어느새 13분이라는 시간이 다 되어 찜통을 개봉했다.
오.
아주 맛있게 잘 익은 조개밭은 추수할 때가 되었다. 그리고 직원분께서 먹기 좋게 잘라주신다. 이렇게 치즈 퐁듀에 찍어서 주시는데 키조개 완자와 치즈의 풍미가 잘 어우러져 맛이 좋다. 그냥 여기 술 마시기 좋은 곳이다.
한잔 할게요, 이거. 아, 이거 바로 한잔 해야 될 타이밍인데. 이거, 형님 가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아, 요렇게,
아니, 이거?
이거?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됩니까, 이게? 이걸로?
요렇게, 가려다가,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짠.
뭔가 보여주려 했지만 엉성하다.
살았어.
나는 굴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또 안 먹는 건 아니다. 생굴이나 석화도 괜찮지만 이렇게 먹어도 굴 특유의 풍미가 잘 느껴지고 맛도 괜찮다. 인당 하나씩 나온 전복도 아주 부드럽고 쫄깃쫄깃하니 맛있고 다른 해산물들도 맛있다. 그냥 술이 술술 들어가는 안주다. 갖가지 해산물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이 국물은 바다만큼 시원하고 깊이만큼이나 깊이가 느껴져 맛있다. 갑오징어 집에서의 국물은 뭔가 좀 아쉬웠는데 여기 국물은 맛있다. 시간 제한이 있어서 그런지 시간은 더 빨리 지나가는 것 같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2시간이었는데 짧고 굵게 마시기엔 최고였다. 우리가 소주잔을 부딪히며 한잔하는 사이에 30일 밤은 깊어져 간다. 내일은 올해의 마지막 31일이다. 좀 더 나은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내게 1월 1일은 없다고 30일이라고 33일이라고 나에겐 아직 12월이라고.